자, 286번 봅시다. 자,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이고 사각형 내부에 사각형 AFCE가 그려져 있대. 이때 이 부분의 크기, 각의 크기 X일 때 여기가 66도, X의 크기 구하라. 자, 그럼 일단 알 수 있는 거는 우리는 사각형 AFCE가, 자, 사각형 AFCE가 평행사변형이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. 왜냐면은 AE랑 FC 길이 같고 기본적으로 AD랑 BC가 평행하기 때문에 당연히 AE와 FC도 평행하지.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길이 같기 때문에 AFCE 자체가 평행사변형, 즉 대각의 크기가 같더라. 여기 각의 크기도 마찬가지로 X라는 거 알 수 있겠네. 그러면은 66도와 X를 더해서 180, X와 66을 더해서 180이기 때문에 X 구할 수 있겠네. 넘겨주면 X가 100 얼마니 이거? 14라는 거 알 수 있겠네. 답은 3번이 되겠다, 그지?